둘은 약간 외래종 같은 거야. 집중력이 초등학생 느낌. 아, 근데 되게
호구바지 순혁씨.
네, 네, 물어보세요. 편하게.
첫 번째는 저희 팀의 미래고, 두 번째는 과연 우리가 여기서 멤버를 더 뽑아도 될까?
네. 네네. 어떤 분을 더 뽑으셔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선비요. 일단 첫 번째. <laughs> 예, 일단 선비.
아, 십선비.
예, 모잉님의 발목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같이.
남자가 좋을까요? 여자가 좋을까요?
그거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럼 여자로 갑시다.
남녀는 기준을 잡을 필요는, 사장님 근데 여자가 오시면 좀 더 힘드실 것 같긴 해요, 사장님.
좀 귀여운, 제가 근데 제가 생각했던 사람은 약간
<laughs>
네.
귀여운 막내 느낌, 순수한 귀여운 막내 느낌.
근데 그 막내는, 예, 그 막내가 여러분 성장하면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시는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아,
<laughs>
아,
오케이.
어, 포지셔닝을 찾자면 조금 쓴소리 해줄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하네요. 왜냐면
아, 그냥.
아, 네.
어.
사장님이 지금 구체적인 피드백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깊이가 그렇게 있지 않은 느낌으로, 아, 잘 안 먹혀요.
네네네네. 어, 맞아요.
<laughs>
진짜 말 시, 시, 안 들어요.
가치가 없어, 피드백이.
근데 솔직히 내가 하는 말 중에 한 번도 틀린 적은 없어.
뭐가?
그거에 대한 우리가 대안점을 내두는데 너는 거기서 계속 찡찡거리잖아.
어. 아니, 그게 아니라잖아, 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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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정말 솔직하게 말하자면 저는 항상 이 누나들 생각밖에 없어요.
네네.
넣어서
뭐야, 너 그거 기분 나빠.
댓글 왜?
우리 생각하면서 기분 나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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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러지 마줘.
아니야, 등신들아. 안 해, 그런 거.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면 오르카님이 생각하기엔 멤버를 한 명 더 데려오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유지하는 게 나을까요? 삼 인 체제를.
저는 한두 명 정도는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맥시멈 잡고 하면 저는 일곱 명까지도 가능하다고 봐요. 왜 제가 일곱 명 정도를 말을 하냐면 사장님은 기본적으로 야망이 좀 크신 분이라서요.
일곱 명. 네네. 네.
네, 그래서 일곱 명 정도는 있어야 조금 굴, 사장님이 원하는 욕망만큼은 조금 팀을 만들 수 있어서.
어, 맞아, 맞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이 조합, 저, 오늘은 저,
음.
네.
저 조합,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 일곱 명 정도는 돼야 사장님의 야망에 좀 편하니까.
저희 바람기도 봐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 가장 바람기가 누가 세고 누가 가장 적은지.
누구부터 카-, 카드 뽑으실래요? 네,
난
나 왜 알 것 같지?
누구부터,
저번에 좀 있다 나왔어.
나도 벌써 알 것 같은데.
누구, 누구부터 되게 즐겁게 나오네요, 카드가.
즐겁다고요?
또 사장님은 제일 즐겁겠다.
아,
어, 왜요?
음.
너는 그냥
사장님은 해, 해, 해당 사항이 없거든요.
아, 뭐지?
그 모잉님의 바람기는 정말 특이한 게 안정적인 걸 놔두고 바람을 피려면 엄청 퀄리티가 높은 남자예요.
어.
정말 누가 봐도 괜찮고 엄청 저 사람이 왜 날 약간 이럴 정도로 한눈에 뻑갈 정도 남자가 이렇게 오면 그거에 대한 방비는 정말 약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고 약간 좀 뭐라 해야지?
음.
평범한 애가 오면 어딜 감히 약간 이러는 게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채원이 카드가 되게 특이한 카드인데요.
고급 바람.
또요? 또 특이해요?
또 아까 유희적인 성격이 강해요.
어.
나한테 얼마만큼의 지금 순간에 재미를 주는가.
유희.
어.
외모 안 봐요. 상황 안 봐요. 지금 내 순간 나를 얼마만큼 충족시켜줄 수 있고 얼마만큼 재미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가.
어어어! 와, 진짜 용하다. 나 진짜 여기서,
개용하다 했는데.
웃겨.
여기서 백 퍼센트 공감해. 진짜 용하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진짜 편하게 물어보세요. 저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시간.
또 뭐 물어볼까, 얘들아?
또 물어보지?
어, 물어보지? 어, 물어보지? 어, 물어보지?
막 생각나는 거 막 물어보시면 대답 다 해드릴게요.
팀의 성장에 조심해야 할 것. 선일 것 같은데, 그래봐야.
어, 팀이
어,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물어, 묻고 싶다. 우리 팀이 성공하려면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 있잖아, 이런 거.
아, 아.
조심해야 되는 거?
아, 뭐, 어디 부분을,
둘 다 물어보자. 집중해야 되는 거, 키워야 되는 거, 조심해야 되는 거.
어, 어디 부분을 이제 신경 써야 되고, 이런 거.
모, 모, 모잉님?
네?
가운데 카드가 모잉님 카드인데요.
네.
지금 그냥 이대로 쭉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된대요.
<laughs>
어.
우리 사장님은 조금 죄송한데 뚝심이 너무 없대요.
네네.
이것저것 너무 팔랑귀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지조가 없대.
음.
음, 음,
네.
그래서 조금 좀 차분하게 좀 바래요. 뭔가를.
음.
음.
내가 했을 때 좋은 거, 내가 했을 때 만족스러운 거?
응. 응.
음.
응.
그 세호, 세, 세호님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죠?
어, 뭔가.
떨려요. 네.
지금 솔직히 말하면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게으르고 나태합니다라는 카드가 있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나태하네. <laughs>
그래, 그래. 넌 정신 좀 차려야 돼. 열심히만 하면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된다니까.
편집자 줄 돈 없는 걸.
뭐냐면, 이게 전문 용어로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내가 A뿔 받을 수 있는 애가 적당히 C, B뿔 나오면 어, 감사합니다 하고 가는 케이스야. 게을러서 효율을 추구하는 느낌. 그러니까 본인 생각에 나는 얼마 안 했는데 이 정도 퀄리티 나왔으면 됐어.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
딱.
아, 정신 좀 차리자.
헤헤.
음.
아, 왜 이렇게 들킨 느낌이지 오늘 많이?
아,
이 사람 괜찮을까?
음.
재밌어.
발가벗겨지는 느낌 들어.
어, 개부레 짜릿해.
어?
음.
개부끄러워.
나는 뭔가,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네,
예.
다음번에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다,
문의 다음번에 편하게 주시면 되고요.
네네.
다음번에도 편하게 이렇게 불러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